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꽃보다취업 강원 대표입니다. 오늘은 롯데칠성 채용 공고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식품 쪽 취업하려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고, 일반적으로 문과 취업에 있어서 식품 쪽이 그래도 많이 다양한 스펙을 뽑아주는 곳이라 정말 반가운 채용인데, 올해 식품 채용도 너무 없어요. 나와 있는 공고들도 거의 허위 매물 수준이에요. 이게 뽑는 건지 아닌 건지 싶을 정도로 허위 매물 수준인데, 대체 왜 이렇게 어렵게 취업 시즌이 진행되고 있는지는 제가 위에 드리는 영상 링크 보시면은 명확하게 아실 수 있고요. 이런 와중에 롯데칠성에 분명히 문과 직무가 있기는 해요. 제가 볼 때는 <laughs> TO가 많은 직무는 절대 아닐 것 같지만 그래도 같이 함께 열심히 넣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상담해 오시면 직무 설정, 방향성 설정, 내 스펙으로 대체 어느 정도 기억할 수 있는지, 지금 내 자소 상태가 얼마나 형편없는지 전부 아실 수 있으니까 꼭 찾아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롯데칠성 어떤 기업일까요? 맛있는 기업이죠. 자, 시원한 기업. 롯데칠성은 우리나라 청량음료 산업이 첫걸음을 시작하던 1950년, 다 아는 거 뭐죠? 칠성사이다를 시작으로 오늘까지 최고 양질의 제품을 꾸준히 개발하고 공급한 국민음료 기업입니다. 2011년에는 롯데 주류를 합병해서 주류 사업까지 아우르고 있습니다. 음료 사업에 있어서 여러분들 아는 브랜드 들어보면 칠성사이다, 이제 칸타타, 트레비 등 시장을 선도하는 브랜드를 바탕으로 국내 음료 시장 점유율 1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1위 기업. 자, 그러면 이번에 어떤 직무를 채용을 할까요? 직무가 조금 아쉬워요. 일단은 그 글로벌 지원, 마케팅, 그리고 경영 지원, 회계, 운영, 생산 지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laughs> TO가 많을 만한 직무는 없어 보이죠. 일단 기본적으로 문과에서는 영업관리 직무가 이제 TO가 많은 편인데, 그런 직무가 없이 작년부터 갑자기 롯데제과도 다 이제 해외 쪽만 뽑는 경향이 생겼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가능성이 있다면 치열하게 도전해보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이렇게 지원해보시면 되고요. 자소서 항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항목, 지원 동기인데, 지원 동기는 일단은 기업 지원 동기하고 직무 지원 동기가 있잖아요. 기업 지원 동기는 내가 이 회사에 이제 지원자로서 가지는 프라이드를 진정성 있게 풀어내면 돼요. 내가 이 회사에 얼마나 프라이드를 갖고 있는지 작성하시면 되는데, 지원 동기라는 게 뭐 그런 거겠죠. 이 회사가 뭔가 최초, 최고, 도전, 뭐 그런 혁신의 역사 속에서 얼마나 내가 프라이드 가지고 있는가, 뭐 그런 부분들인데, 제가 지금 드린 영상 링크 보시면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고요. 직무 지원 동기는 내가 이때까지 했던 어떤 경험들이 이 회사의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는지, 경험에 기반한 나의 직무에 대한 관심도를 구체화시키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항목, 세 번째 항목은 제가 좀 묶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두 번째 항목은 스토리텔링 항목이에요. 일반적인. 세 번째 항목은 직무 역량 항목인 거죠. 우리가 자소서를 작성할 때 경험 항목에는 직무 역량 항목과 스토리적인 항목이 있습니다. 그 두 가지의 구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위에 드리는 링크 보시면 명확하게 아실 수 있을 거고요. 일단은 먼저 성격의 장단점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성격의 장단점 같은 경우는 장점에다가는 스토리텔링을 해야 돼요. 스토리텔링이 뭐냐? 스토리텔링은 나 이런 사람이에요, 나 똑똑한 사람이에요, 열정이 있어요, 이런 얘기 하나 없이 스토리로 꽉꽉 채웠는데 내가 어떤 사람인지 느껴지게끔 하는 거고요. 스토리텔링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상황을 제시하고 그 다음에 문제점. 문제점이 명확해야 그 뒤에를 읽어볼 흡입력이 생기거든요. 아무 문제가 없는 얘기를 뒤에까지 읽어보고 싶은 생각이 보통은 들지 않아요. 그리고 문제가 명확해야 그 뒤에 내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했던 부분들이 굉장히 어필이 되는 거죠. 탄탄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점을 놓고 그리고 나머지 절반 이상의 분량을 문제를 해결하려고 어떻게 했는지 이런 구성을 잡으시면 되는데, 일단은 장단점이라고 했으니까 제가 먼저 말씀드리면은 장점이든 단점이든 간에 워딩으로 명확하게 떨어져야 돼요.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는 것이 장점입니다. 이게 직관적으로 읽을 때 채용 담당자가 보일까요? 이 사람들이 얼마나 글 읽기 싫어하는데 이거를 그런 식으로 작성하면은 읽기 되게 싫겠죠. 그래서 명확하게 떨어져야 돼요. 뭐 추진력이면 추진력, 세심하면 세심함, 명확하게 떨어진 걸로 잡으시고 장점을 잡고 그 다음에 관련된 스토리텔링, 그리고 단점은 사실은 단점이 뭐고 개선하려고 어떻게 하고 있는 정도만 풀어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 경험이라는 게 결국에는 입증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내가 잘났다는 얘기 입증하는 게 맞지 내가 못났다는 걸 입증하려고 데이터를 넣는 거는 사실 그것도 읽는데 아무 흐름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단점에다가는 경험을 넣기보다는 개선하려고 어떻게 하고 있는지, 다만 단점은 너무 크리티컬한 걸 넣기보다는 원래는 좋은 점인데 그게 좀 과했다, 지나쳤다 이런 포인트가 좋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지원한 직무를 수행하기에 본인만의 역량, 이거는 뭘 넣으면 좋을까요? 직접적인 경험들이니까 중고신입 인턴 같은 업무 경험이 있으면 제일 좋고, 그런 게 없더라도 관련 프로젝트, 관련 대외활동, 관련 자격증 취득, 데이터 역량, 협상력, 또는 뭐 글로벌 거기서는 러시아의 거주 경험이라든지 아니면 글로벌 거주 경험 뭐 이런 것들을 풀어내면 괜찮겠죠. 천자니까 한 2개 정도 풀어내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 항목은 입사 후 포부인데, 입사 후 포부는 나는 열정 있게 일할 거야, 뭐 선배님들 말씀 잘 들을 거야 이런 걸 쓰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직무에 대한 관심도와 전문성을 여기 풀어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입사 후에 A라는 업무를 이렇게 이렇게 수행하고 B라는 업무를 이렇게 이렇게 수행하다가 나중에는 이런 업무까지 해내는 전문가가 되고 싶다, 이런 식으로 단계적인 커리어 플랜을 작성하면 좋겠죠. 자, 여러분은 롯데 이제 칠성 채용 공고를 같이 봤는데, 이 어려운 시즌 더운 여름에 롯데 칠성에서 여러분들한테 청양음료 같이 시원한 어떤 합격 결과를 만들어주면 좋겠습니다.